누가복음 팔 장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누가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교독하겠습니다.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섞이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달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앉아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말씀으로 말씀을 듣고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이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으로 씨 뿌리는 자의 <clears throat> 비유. 씨 뿌리는 자의 비유. 한번 읽어보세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아, 이 이스라엘하고 우리나라는 원래 이 씨를 뿌릴 때에 이 방법이 좀 달라요. 우리는 이 씨를 뿌릴 때 보면은 이 쟁기를 가지고 밭을 먼저 갈고 또 쓰레질을 하죠. 쓰레질. 쓰레질이 뭔지 알아요? 쓰레. 시연 집사 쓰레질이 뭔지 알아요?
마지막 볼로
알 리가 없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몰라요. 이 쓰레질 같으면 쟁기질도 사실 잘 모릅니다. 쟁기는 이제
쟁기는 땅 파는 거지.
쟁기는 이제 굵직굵직하게 땅 파는 거고, 쓰레질은 이렇게 이제 아주 고르게 땅을 고르게 해서 그 위에다가 보들보들한 흙을 얹어서 거기다 씨를 뿌리잖아요. 그렇게 씨를 뿌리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어떤 그 씨를 뿌릴 때에 아, 쟁기질, 쓰레질 안 하고 그냥 씨를 뿌립니다. 그냥 씨를 이제 뿌려놓으면 그 씨가 어떤, 이 어떤 거는 길가밭에 떨어져요. 길가밭. 네. 길가밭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길이잖아요. 근데 길에 씨를 뿌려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지나다, 지나가다가 밟아버려요. 밟아서 이게 터져버리면, 씨가 터져버리면 안 되거든요. 예를, 예를 들어 이 껍데기가 있고 이 씨가 땅에 묻혔으면 이 껍질이랑 이 땅 속에서 발효가 되고 그리고 싹이 나야 돼요. 근데 이걸 갖다가 밟아서 이렇게 밟아버리면 어떻게 되죠? 껍데기가 벗겨져 버리잖아요.
터져.
그러면 씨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못 쓰는.
이제 그 씨앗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더 이상 뭐 싹이 튼다거나 열매가 이런 게 이제 있을 수가 없죠. 또 길가에 뿌려져 놓으면 하늘에 새들이 날아가다가 그걸 잡아먹어버립니다. 새들이, 이 새들은 억수로 예쁜 새가 공중을 날아다니지만은 그것들을 항상 땅만 보고 다녀요. 뭐 하려고 땅만 봐요? 먹을 거 없나, 뭐 벌레 요만한 거 없나, 그것만 보고 다닌다. 그 예쁜 새들이. 그래가지고 뭐 송충이도 잡아먹어버리고 지렁이도 잡아먹고, 지저분하죠. <laughs> 지저분하다. 새가 억수로 이뻐 보여도 아주 지저분한 것들, 오만 것 다 먹어. 이 길가에 뿌려져 있으면 그냥 치우고. 예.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말씀이 떨어졌는데 그거를 어 그냥 바로 말씀이 그 마음속에 못 들어가게 만들고, 또 말씀을 그냥 뺏어가 버리는 게 누구냐. 한번 보세요. 십이 절 봐봐요. 십이 절. 아, 오 절 봅시다. 오 절. 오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씨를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나가서 뿌릴새 길가에 떨어지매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밟히며
그 다음에 십이 절 해석한 겁니다. 시작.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마귀가 와가지고 말씀을 빼앗아가 버린다. 뭘 못하게 하려고?
믿어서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믿어서 구원받지 못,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믿어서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말씀이 내 마음에 떨어져서 이 말씀을 믿어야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말씀이 내 마음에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이 싹이 나서 잎이 피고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열매 맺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뭘 받아요? 구원받아요. 구원. 예? 그리고 지금 씨가 그 몇 절입니까? 십일 절 봐봐요. 십일 절. 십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씨는 하나님의 씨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아. 씨가 하나님의 말씀인데 목사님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오기 전에 마귀가 와가지고 뺏어가 버린다. 누가 뺏어가 버려요?
마귀가
마귀가 와서 뺏어가. 왜 뺏어가느냐면은 뭐 하지 못하게 하려고?
믿어 구원 구원받지 못하
믿고 구원받지 뭐 하려고?
못하.
못하게 하려고. 네? 말씀을 믿어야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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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믿어야 구원받아요. 따라서 말씀을 믿어야 구원받는다.
말씀을 믿어야 구원받는다.
네. 여러분, 교회 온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교회 다닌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구원을 받으려고 그러면 말씀을 믿고 그 다음에 말씀대로 살고 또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야 그 사람이 구원받는다, 이런 얘기죠. 따라서 구원받는 사람.
구원받는 사람.
구원받는 사람은 뭘 믿어야 돼?
말씀을 믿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 근데 이 마귀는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해요, 안 원해요?
안 원해요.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해요. 예? 마귀는 어디로 끌고 간다고?
지옥,
아, 요 지금 등장하는 인물이 마귀잖아요, 마귀. 마귀는 사람을 어디로 끌고 가요?
지옥으로,
지옥으로 끌고 가요. 어. 하나님은 사람을 어디로 끌고 데리고 갑니까?
천국으로.
천국으로 데리고. 그러니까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목사님 설교도 잘 듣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을 치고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뭘 받아요? 구원받아서 천국에 갑니다. 그런데 말씀이 떨어지는데 말씀을 누가 뺏어가 버려?
마귀가 와서 말씀을 뺏어가 버린다. 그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안 남아있으면 믿을 게 없잖아요. 네? 지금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여기서 예를 들어서 칠판이 여기에 있다. 이걸 믿어야 됩니까? 그냥 보면 됩니까?
보면
이거 그냥 보면 돼요. 이거 칠판 있잖아요. 신은집사님 보여요? 이거 믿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이런 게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게 뭐가 믿음이냐? 지금 여기에 하나님이 계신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요게 믿음이에요. 하나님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이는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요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그냥 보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고. 그러니까 구원받을 사람은 누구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사람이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는데 길가밭에 떨어져 버리면 이 말씀을 가지고 마귀가 장난을 쳐. 누가 장난을 쳐?
마귀.
마귀가 장난을 뭐라는 게 합니까? 야, 너 오늘 목사님 말씀에 은혜 받았냐? 뭐 그래 은혜 받았지. 야, 이 자식아, 그게 무슨 말씀이라고. 뭐, 너가 목사 설교하는 꼬라지 보니까 누가 그런다고? 마귀가 그래. 마귀가 실제로 그래요. 어? 아, 이 자식아 지금 돈 벌 일도 바쁜데 그거 뭐 어떻게 듣고 뭐 그걸 설교라고 그래. 아, 그런 걸 듣고 자빠졌어? 뭐 이런다니까요. 누가 그래? 마귀가 그래요. 막 실제로 그래요. 어. 마귀가 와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말씀을 어떻게 버린다고? 뺏어가 버려요. 씨앗을 사람이 발로 밟아버리든지 아니면 새가 와서 가져가 버리든지 말씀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려는데 이걸 탁 막아가지고 여기다 막 철벽을 쳐버리는 거예요. 누가? 마귀가. 딸이 마귀가. 마귀가 딱 철벽을 치고는 절대로 말씀을 못 먹게 만듭니다. 말씀을 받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에?
구원을
말씀을 받으면 말씀을 어떻게 합니까? 믿게 되고 그 다음에는 말씀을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구원이라는 것은 천국의 백성이 된다 이 말입니다. 따라해 천국의 백성.
천국의 백성.
뭐가 된다? 천국의 백성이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딱 떨어지면은 이 말씀을 믿고 그 다음에 구원받는, 구원받는 거죠. 말씀을 믿고 구원받으면은 그 사람은 반드시 천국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럼 이 사람들은 천국의 시민이 되는 거예요. 따라해 천국의 시민.
천국의 시민.
옆 사람 쳐다봐요. 당신은 천국의 시민입니다.
집사님은 천국의 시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디의 시민?
천국의
천국의 시민. 그런데 말씀이 딱 떨어졌는데 이 말씀을 요 마귀라는 것이 딱 오면 세례만 짓밟아. 말씀을 세례만 짓밟아. 네가 무슨 예수 믿는다고? 어? 뭐, 아유, 목사 설교 저거, 저것도 설교냐. 새벽에 그 잠 오는데 뭐 하는 짓이냐, 니 이거. 예? 여지집사 그런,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아니, 새벽에 와가지고 이 목사 이거는 맨날 설교를 하려고 그러고 말이야. 예? 마귀가 와서 그런다니까. 마귀가 와서. 누가 와서? 마귀가 와서 실제로 그렇게 해요. 그런데 마귀 말을 들어야 돼? 목사님 말을 들어야 돼?
목사님 말을.
목사님 말을 들어야 돼. 마귀 말을 들으면 안 돼요. 점쟁이 말을 들어야 돼? 목사님 말을 들어야 돼?
목사님.
목사님 말을 들어야지 점쟁이 말을 들으면 안 돼요. 귀신에게 사로잡혀 버리면 안 돼요. 귀신에게. 여러분 보세요. 성경 보면은 마귀라는 말이 나올 때는 여기에 누가 등장하느냐 하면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예수님을 대적할 때는 성경에 보니까 이름이 뭐라고요? 마귀로 나와. 아, 이 마귀는 이 우두머리거든요. 사단, 귀신의 우두머리. 근데 이 마귀가 사람을 대적할 때는 뭐라고 나와요?
귀신.
귀신이라고 나와요. 귀신. 성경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귀신.
귀신.
그러니까 마귀는 뭐라고? 우두머리야. 마귀 그 전체 마귀 그룹의 루시퍼. 우리 그 엘엑스 요 칠십 인 성경이라고 이 성경에 보면은 거기 루시퍼로 나와 있습니다. 따라 루시퍼.
루시퍼.
이 루시퍼는 마귀 두목이에요. 마귀 두목. 마귀 총 두목. 그러니까 이놈이 예수님을 상대할 때는 누가 상대한다고?
마귀.
이 루시퍼가 상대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누가 상대해요?
귀신.
귀신이 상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누가 상대하느냐 하면은 귀신이 와서 상대해요. 귀신이 와서. 그럼 귀신을 쫓아내야 돼요. 누구를 쫓아내?
귀신을.
귀신을 내 삶에 귀신을 쫓아내. 음, 그리고 어디 갈 때에 귀신아 물러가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귀신을 때리면 그냥 물리쳐야 돼. 에? 귀신이 역사를 하거든. 귀신이. 누가 역사한다고?
우리 삶이 귀신이 역사한단 말이에요. 어. 귀신이 역사하는데 귀신이 와가지고 말씀도 뺏어버리고 믿지도 못하게 하고 구원도 못 받게 하고 천국으로도 못 가, 못 가게 하고, 이놈들은 막 무조건 사람을 끌고 지옥으로 가야 돼. 지옥으로.
지옥.
지옥으로 가려고 그래요. 마귀가 하는 짓거리가 그래. 어? 지옥으로 가야 되잖아. 우리 저 요한복음 십 장 한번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십 절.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도둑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내가
여기 도둑은 마귀를 말합니다. 도둑은 누구라고?
마귀.
마귀, 귀신. 그래, 귀신이 오는 것은 뭐하고? 도둑질하고 그 다음에 죽이고 멸망시킨다. 그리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
누가 하는 짓거리가 그렇다고?
마귀.
마귀가 하는 짓거리가, 이 마귀는 그냥 여러분들 안 물어봅시다. 점쟁이들이 잘 산다라는 썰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요.
희한하죠. 점쟁이들이 돈을 엄청 법니다. 내 저번에 어떤 분 보니까 딱 제 마음을 치는데 천, 천만 원이죠. 처음에 친 거죠. 천만 원 딱 달라더라. 택시 운전수인데. 그, 그 형님은 장로, 그 부에 있는 그 교회 장로였어요. 장로였죠. 어. 근데 동생인데 그 우리 그 교회 앞에 그 대동, 대동면에 들어와가지고 택시 운전을 하는데 뭐가 막, 뭐 안 되니까 막 점을 치는데 세상에 천만 원 달라. 그 천만 원 달라고 점을 쳤어. 그리고 좀 더 있다가 이제 그래도 뭐가 문제가 안 풀리니까 또 가보니까 세상에 또 점치래. 얼마짜리? 천오백만 원짜리. 천오백만 원짜리 또 천오백 치는 천만 원 좀 꼬라박았잖아. 천오백만 원 또 꼬라박으라니까 그래가지고 아이고 이거 씨발 아니다. 딸이 씨발. 그러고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 이, 이, 이가 이, 이 씨발 이래가지고 교회로 와버렸어. 형님한테 가보니까 너 그 대동면에 그 교회 한번 가봐. 여보 그래 된 거 맞지? 어, 실제로 그랬어요. 천오백만 원 달라니까 돈이 아까워가지고 이 씨바 그러고 그냥 교회로 와버렸어. 딸이 씨바. 그리고 교회. 어?
그래 교회 다녔다니까요. 어, 교회 오봐요. 뭐 솔직히 뭐, 뭐, 뭐 헌금할 거 별로 있습니까? 뭐 십일조 조금 하는 거지. 어? 돈 달라 소리 안 하잖아요. 십일조는 기본이고. 어. 그러니까 마귀는, 마귀는 아까 보니까 뭐 한다고 그랬죠? 도둑질. 그 다음에 죽이고, 그 다음에 멸망시킨다.
멸망,
이게 마귀가 하는 거예요. 따라해. 도둑질, 죽이고, 멸망시킨다.
도둑질, 죽이고 멸망시키고
이거 딱 그래 나와 있잖아요. 예수님은 생명을 주러 왔어요. 생명. 따라해. 생명.
생명,
풍성한 생명. 그래야 봐요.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막 눈빛이 초롱초롱합니다. 생명이 막 차고 넘치는 거예요. 어? 안 그래요? 목사님이 지금 비리비리해 보입니까? 생명이 차고 넘쳐 보입니까? 차고 넘치고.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풍성한 생명. 어? 이거 그랬잖아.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근데 마귀는 뭐 한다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요거 잘 알아야 돼요. 다시 한번 해봐. 마귀는 어떻게 한다고?
도둑질, 죽이고 멸망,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요게 딱 마귀가 하는 짓. 마귀는 하여튼 무조건 사람을 죽여버리려고. 그리고 막 물건을 다 뺏어가려고. 도둑놈처럼. 우리 돈, 권력, 재산, 뭐 내 자식, 내 가진 것, 내 인생 싹 다 그냥 거들내버려요. 거들내. 이게 누가 하는 짓이라고?
마귀,
이 귀신이 하는. 마귀는 그렇게 안 해요. 마귀는 누구 상대한다고?
예수,
예수님 상대하고. 우리 상대하는 건 누구라고?
귀신,
귀신이야, 귀신. 이 마귀 쪼무레기들이죠. 이 마귀 쪼무레기들이 우리 삶에 들어와서 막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도둑질해버립니다. 내 건강을 도둑질해버리고, 내 물질을 도둑질해버리고, 내 인생을 도둑질해버린다 이거예요. 이게 마귀 귀신이 하는 짓이에요. 예? 그리고 죽여버려. 어떻게 한다고?
죽여,
여러분 귀신의 역사하면 사람이 자꾸 죽으려고 그래요. 어? 아이고 죽고 싶어. 어? 아, 죽이려고 그런다니까. 막 그냥 막 자살해버리려고 그러고 막. 어, 이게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마귀가 하는 귀신이, 귀신이. 그리고 나중에는 멸망시켜버려요. 딸이 멸망.
멸망, 멸망,
어떻게 해버린다고? 멸망을 시켜버린다. 귀신이 역사하면 인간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사실은 막 아닌 게 아니라 막 도둑질 당하고 죽임 당하고 멸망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 예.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되 풍성하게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어제도 하루 종일 교회에서 막 기도하고 그 강의 듣고 막 아침에 내가 여기 새벽 기도 마치고 바로 갔잖아요. 그 이어 딱 들어오니까 한 일곱 시 반쯤 됐더라고요. 그럼 몇 시간 거기 있은 거예요? 하루 종일 있었잖아요. 그 나도 이제 나이가 육십 대 중반인데 <laughs> 하루 종일 앉아서 강의 듣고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오늘 새벽에는 막 일나기가 싫더라고. 어. 그래 내가 오늘 새벽에는 집사람하고 둘 다 막 퍼져가지고 좀 늦게 일어났잖아. 원래 네 시 이십 분 되면 딱 일어나거든. 오늘은 네 시 사십 분에 일어났어. 그냥 후다닥닥 해가지고 막 이래 또 왔다 아닙니까? 눈빛이 초롱초롱하잖아. 에? 우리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뭘 주신다고?
생명.
생명을 주신다. 그런데 귀신이 역사하면은, 어? 이거 머릿속에 탁 새기라, 가슴에. 응? 귀신이 어떻게 한다고?
도둑질.
도둑질하고, 그 다음에 죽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전부 귀신이 하는 짓이에요.
죽이고, 멸망.
응? 지금 저 우크라이나하고 소련하고, 아, 소련이 아니고 뭐고, 뭐, 러시아하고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는 전부 귀신이 하는 짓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막 이렇게 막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이거는 하나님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전부 누가 하는 거라고? 귀신이 하는 게 귀신이. 응? 옆 사람 한번 쳐다봐. 귀신 말씀 잘 듣고 한번 잘 살아봅시다. 시작. 누구 말씀 잘 듣고? 귀신 말씀을 들어야 돼. 예수님 말씀을 들어야 돼.
예수님 말씀.
귀신 말씀을 들어야 돼. 목사님 말씀을 들어야 돼.
목사님 말씀.
목사님 설교하는 말씀을 잘 들어야지. 그래야지 생명이 넘쳐난다 이 말이야.
아멘.
그런데 사람들이 막 귀신이 시키는 대로 귀신이 가는 길로 이 말씀이 떨어지면은 이게, 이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바로 그 성경에 나오잖아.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정리 읽고 마칩시다. 팔 장, 누가복음 팔 장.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 십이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말씀을 어떻게 버린다고?
빼앗는.
빼앗아 버린다. 아니, 말씀을 빼앗아 버린다.
말씀을 빼앗아.
말씀을 빼앗기면 안 돼요. 어?
하여튼 내 마음에 말씀이 딱 들어오면 이걸 절대로 놓치면 안 돼. 목사님 이렇게 딱 설교하고 나잖아요. 그럼 머릿속에 말씀이 내 그냥 이거 안 봐도 설교하잖아요. 에? 머릿속에 말씀이 딱 남아있어. 그리고 가슴팍에 새겨져요. 요한복음서 일 장 이십오 절 그랬죠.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시작. 듣고 잊어버려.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면 안 돼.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 실천하는. 따라해 실천하는 자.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실천하는 자 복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가 복받는 인생이라는 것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근데 봐봐. 말씀이 떨어졌는데 갑자기 누가 등장해버려?
마귀가.
귀신이 등장해. 귀신이. 마귀가 등장한다는. 이건 정말 골치 아파요. 어? 마귀가 등장하면 안 돼. 말씀이 딱 떨어지는 순간 말씀을 딱 붙들고 말씀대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딱 붙들고 말씀대로 살아야지, 말씀을 떠나버리고 귀신이 역사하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요. 그러나 말씀을 믿으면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천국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천국의 백성 되어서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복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